안녕하세요. 에이든입니다. 오늘은 이제 세 번째 질문, AP Stat은 학생들이 얘기를 할 때 엄마 이거 보니까 <laughs> 수학이 아니고 영어 시험이라고 하는 것 같아. 영어가 왜 이렇게 어려워? 이럴 수도 있고, 또는 주변에서 야, 우리 친구 아들이 들었는데 그 AP Stat은 수학이 아니고 영어 시험이다더라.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근데 왜 그런지 제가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자, 일단은 답은 아니에요. 영어 시험 아니겠죠, 당연히. AP Stat, Statistics라는 거는 통계학이라는 거는 수학적인 학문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영어 시험이 아닌데요. 근데 그렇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분명히. 왜냐하면은 첫 번째, AP Stat을 맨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어떤 부분부터 시작하냐면은 데이터. 그러니까 한국말로는 그 데이터라는 거를 이제 배우게 되죠. 근데 데이터를 이제 뭐 데이터를 설명하고 그 다음에 데이터가 뭔지 이제 배우는 과정에 있어서 blah blah 말이 많아요. 그거 하나. 또 두 번째 파트에서는 뭐냐면은 같은 데이터인데 뭐 샘플링을 한다든지 모집단에서, 그러니까 그 어떤 전체 집단이 있을 때 샘플링을 한다든지, 또는 이제 본인이 연구자가 되었다고 생각하고 그 리서치를 디자인하는 문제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문제들을 봤을 때 문제 자체가 되게 lengthy한 경우가 많아요. 어떤 경우에는 문제가 반 페이지가 넘어가요. 그렇다 보니까 특히나 이제 한국 학생들, 제가 말하는 한국 학생은 Korean American이 아니라 한국에서 낳고 자란 학생들 중에 이제 유학을 가려는 학생들. 아무리 이제 뭐 그 국제학교를 다녔다고 하더라도 이제 영어가 조금 이제 힘든 학생들은 그런 학생들은 이제 문제를 이해하는 것 자체가 되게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냥 영어로 써진 게 아니라 거기에 academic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이해하는데 조금 시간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나 AP Stat 수학이라고 생각해서, 또는 calculus나 뭐 pre-calculus, algebra처럼 손으로 계산하는 걸 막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네. 문제를 막 해석해야 되고 그 다음에 문제를 해석해서 뭐 답을 구할 뿐만 아니라 답을 구한다는 건 여기서 뭐 숫자를 구한다거나 그런 거겠죠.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거에 대해서 막 설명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영어 시험처럼 느낄 수 있는 거죠, 아이들 입장에서는. 그래서 생소할 수 있지만 그래서 이제 부모님들이 누구한테 들어보니까 AP Stat은 수학이 아니라 영어더라. 물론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고 저도 이해를 하고요. 그렇지만 그것도 어떤 부분 부분이에요. 모든 부분이 다 영어 시험이라고 느껴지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AP Stat을 맨 처음 시작할 때 그 데이터에 대해서 배울 때 그때 한 번, 그 다음에 중간 넘어가서 마지막 파트에 이제 statistical inference, 그러니까 통계적 추론 요 부분이 나왔을 때도 마찬가지로 문제 자체가 되게 길게 나오고 지문을 이해해야 되고 그 다음에 어떤 답안을 구했을 때 여기서 답안을 구한다는 거는 보통 이제 통계적 추론에서는 두 가지밖에 없어요.
영어로밖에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한국말은 모르겠고 confidence interval 이라는 거 하나, 그 다음에 hypothesis test라는 거 하나 있을 때 이런 것들을 이제 답을 다 구하고 쓰는 과정이 그냥 단순히 계산하고 끝 이게 아니라 문제를 set up하고 그 다음에 계산 과정을 쓰고 그 다음에 계산 과정을 쓸 뿐만 아니라 왜 그렇게 계산했는지까지도 설명해야 되고 마지막에 결론을 냈을 때도 결론이 왜 그런지, 그 다음에 결론은 이 context 내에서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는지까지가 이제 답안이 완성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학생들 입장에서 writing도 해야 되고 계산도 해야 되고 하니까 되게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 거죠. 그렇지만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몇 문제 풀다 보면은 다 비슷비슷해요. 근데 대부분의 학생들이 한 문제 풀고 이제 지레 겁을 먹어가지고 이거 못하겠는데, 영어 나 이해도 안 되고 나 영어 잘 쓰지도 못하는데, 이렇게 해서 겁먹을 수 있고 그런 다음에 이제 엄마한테 가지고 엄마, 이거 수학이 아니라 영어 시험이야. 나 영어 못하는데 수학 잘하는 줄 알았지만 AP Stat은 못할 것 같아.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 순간이 있을 수 있어요. 그렇지만 그거 금방 지나갈 거예요. 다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AP Stat이라는 게 말 그대로 이제 대학교에서 1학년 과정을 고등학생들한테 듣게 함으로 인해서 AP 시험을 보고 시험을 잘 보면은 보통 4점에서 5점을 받으면은 크레딧을 받아서 대학교 갔더라도 많은 학교들이 크레딧을 인정해 주기 때문에 이 과정을 건너뛰고 이제 다른 수업을 들을 수 있겠죠. 그랬을 때 이제 대학교 과정을 고등학교 과정으로 어느 정도 쉽게 바꾸었다고 얘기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막 크게 뭐 엄청 로켓 사이언스처럼 어려운 부분이 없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다른 과목에 비해서 그렇게 어렵지 않고 영어가 조금 이제 힘들 수는 있어도 비슷한 부분이 계속 반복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트레이닝 하면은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 내가 영어가 조금 안 되더라도 보다 보면은 똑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제 강의할 때도 아이들한테 말하는 게 뭐냐면은 어떤 그 답안을 쓰는 걸 있을 때 아주 standard한 그 sentence 하나를 잘 외워가지고 그거를 그냥 copy and paste 하는데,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하는데 그 주어나 동사 정도만 바꿔주면 돼요. 그러니까 몇 가지 키워드만 바꿔주면 되기 때문에 뭐 내가 영어를 잘 못해서 단 쓰는 거에 부담을 갖는다? Grammar를 틀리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런 거 고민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몇 개 외우면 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부담 가지지 말고 연습하다 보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할 수 있는 데는 이유가 있었고 제가 이유를 설명드렸고 수학 결국에는 수학이기 때문에 계산하는 능력, 그 다음에 그 컨셉을 잘 이해하고 문제풀이에 적용할 수 있다면은 누구나 쉽게 이 수업을 수강할 수 있고 좋은 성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